안녕하세요. 알기 쉬운 바이오 알바킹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크리스퍼 치료제, 유전자가위 치료제로서는 아, 글로벌 첫 상업화에 성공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크리스퍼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아, 상세하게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작년도 사 분기 실적에 대해서 예, 이야기를 하면서 씨이오가 아, 향후에 임상 파이프라인의 개발 현황 그리고 계획까지도 상세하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아, 드리고자 합니다. 아, 개발하는 건 크게 이제 네 꼭지인데요. 아, 먼저 지금 아, 이제 신약 아, 이제 승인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겸상적혈구, 그 다음에 베타 아, 지중해성 빈혈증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는 엑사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아, 지금 상업화를 위한 그 준비 단계는 아, 지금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유럽하고 영국에다가는 파일링이 와-, 아, 완료가 됐고, 그리고 현재는 미국의 파일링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아, 특히나 이제 상업화 관련해서는 에프디에이에 대응하는 것도 있지만 상업화 관련된 경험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 크리스퍼 테라퓨틱스는 상업화를 해본 적이 없는 거죠. 그런데 협업을 해서 엑사셀을 진행하고 있는 그 벌텍스라는 회사는 낭성섬유증, 트리카프타라는 낭성섬유증 치료제를 많이 개발해 본 경험이 있습니다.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벌텍스가 주도가 돼서 치료제를 지금 상업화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씨이오는 오히려 상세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벌텍스가 이제 삼월 달에 상세하게 아마 설명을 할 기회가 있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자신감을 갖고 상업화에 상당히 유리하다라고 아, 지금 이제 크리스퍼 테라퓨틱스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다음으로는 이제 카티 치료제인데요. 이제 카티 치료제는 씨디 나인틴을 타겟팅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씨디 나인틴은 아, 타겟팅으로 하고 있는 회사들이 많고 치료제도 개발이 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경쟁이 대단히 심한데 미충족 수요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도 그런 시장이, 어, 확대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 그런 분야다라고, 어, 회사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현재, 아, 씨티엑스 일일공이라는 파이프라인은 그 환자 다섯 명에게 주사를 했고 이 중에 한 명이 씨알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완전관해가 나온 상황이고요. 그렇게 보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씨알 관해율이 나온 거고 지속적으로 follow-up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육 개월 정도 지속적으로, 어, 이 씨알이 지속되면서 씨알도 어, 한 삼십 퍼센트 넘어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이 환자들은 전에 네 번 내지 다섯 번 정도 전 치료를 이미 했던 환자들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치료하기가 까다로운, 아, 환자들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씨알을 보인다 그러면 대단히 긍정적이다라고, 아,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한 번, 주사했을 때 씨알이 이십 퍼센트 나왔기 때문에 두 번 주사, second shot까지 진행을 한다 그러면 아, 지금 피알을 보이고 있는, 부분관해를 보이고 있는 환자들도 씨알로 좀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대표이사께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pivotal 그 trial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증적 임상을 시작을 하고 있고 단독군으로 어, 임상을 진행하게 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씨티엑스 일일공 다음으로는 씨티엑스 일일이 그 다음에 일삼일 이 두 개의 파이프라인이 있습니다. 이거는 일일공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Next generation 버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그 유전자 가위로 그 특정 유전자를 두 개를 커팅을 하, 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개 유전자라 그러면은 아, 카티의 티지에프비알 투라는 유전자하고 Regnase 원이라는 그 유전자를 두 개를 이제 커팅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커팅을 하게 되면은 T세포의 그런 살상력이 조금 더 강화되는 아, 특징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 살상력을 높이는데 그 next generation 버전에서는 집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으로는 씨티엑스 일삼공이라는 CAR-T 치료제는 지금 이제 혈액암 치료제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 림프종으로 개발이 되고 있고요. 고형암으로 치료제를 개발하기에는 지금 십이 일에서 십사 일 정도가 지나게 되면 이 T세포의 살상력이 급속도로 이제 약화되기 때문에 어, 씨티엑스 일삼공으로는 그 혈액암 쪽, 아, 림프종 쪽을 targeting을 하고 고형암 쪽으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더니 일삼일로 대응을 한다라는 점인 거죠. 그래서 일삼일이라는 것은 이제 씨디 나인티를 targeting을 하는 겁니다. 이 씨디 나인티는 신세포암을 targeting하기에 상당히 좋은 타깃이다라고 회사는 설명을 하고 있고요. 어, 마찬가지로 next generation 버전과 마찬가지로 어, 씨티엑스 일삼일은 티지에프비알 투와 Regnase 원을 두 개 다 커팅한 아, CAR-T이기 때문에 강력한 치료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라고 회사는 상당히 큰 기회를 이 어, 프로그램에 갖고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단 안전성을 확인한 작업이 지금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향후에 이 씨디 나인티 타겟 씨티엑스 일삼일에 대해서는 치료 효과는 좀 높을 것 같은데 안전성에 대한 수치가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해 조금 더 집중적으로 살펴봐야 할 것 같고요. 향후 그 이 씨티엑스 일삼일의 그 임상 데이터는 아, 한 칠, 팔 개월 후에는 발, 발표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재생치료제입니다. 즉 레겐과 관련된 치료제인데요. 이 재생치료제는 췌장세포를 재생시키는 제일 당뇨병 치료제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아이피에스씨 유도만능 줄기세포를 islet cell, 즉 섬세포로 분화시키는 기전으로 치료제를 이제 개발하는 것인데요. 어, 재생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 어, 재생치료제는 이제 세, 세포치료제에 대한 기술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크리스퍼 테라퓨틱스는 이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바이오사이트라는 회사, 이 회사는 벌텍스에게 얼마 전에 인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와 협업을 해서 현재 브이씨티엑스 이백십, 그 다음에 이백십이의 임상을 지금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 되면 데이터가 나오게 되겠고요. 만약에 이 데이터가 잘 나온다 그러면은 제일 당뇨병 치료제뿐만이 아니라 당뇨, 제이 당뇨병 치료제로 파이프라인을 확장시켜 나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크리스퍼 테라퓨틱스는 ex vivo 전문 회사입니다. 그렇지만 in vivo도 현재 그 파이프라인을 확보한 상황인데요. 아, in vivo 프로그램을 살펴보면 CTX 삼백십, 즉 예, CTX 삼백십은 에이엔지 피엘티 삼이라는 유전자를 이제 targeting 하, 아, targeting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전자를 낙아웃 시키게 되면은 중성지방과 엘디엘 수치를 낮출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기전으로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거고요. 이런 in vivo를 하기 위해서는 delivery가 필요한데 delivery는 그 엘엔피를 사용을 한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 캡시다라는 그런 그 이제 전달과 관련한 전문 업체와 협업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제 그 크리스퍼 테라퓨틱스의 그 레겐이라든가 아니면 in vivo 프로그램들을 보면은 확실히 이제 단독으로 하기보다는 협업을 통해서 혁신 치료제들을 개발하고 있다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언급하고 싶은 것은 IP, 즉 이제 유전자 가위 관련한 지금 특허 분쟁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것과 관련한 그런 그 애널리스트의 질문이 있었는데 씨이오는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은 지금 현재 아까 말씀드린 엑사셀의 상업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상업화의 진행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쟁이 뭐 상업화에 지장을 주거나 아니면 영향을 줘서 늦춰지거나 이런 게 전혀 영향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나 중요한 발언을 했는데 이 특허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문제는 항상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어, 바라봐야 된다라는 어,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장기적인 그런 시각을 가지고 이 문제를 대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것을 엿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언급을 한 게 결국에는 아마 당사자들끼리 이제 협상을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발언을 했는데 지금 어, 유전자 편집 치료제와 관련해서는 이렇게 유전자를 커팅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base editing이라든가 그 다음에 다양한 그야말로 유전자를 편집하는 치료제들이 속속들이 나오고 있고 그런 회사들이 어, 이제 상장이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프라임 같은 회사고 이제 빔 테라퓨틱스 같은 회사들이죠. 그래서 어, 많은 그런 투자자들이 아마 빔 테라퓨틱스가 모든 그 유전자 편집 치료제를 다 장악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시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즉 크리스퍼 테라퓨틱스도 마찬가지로 차세대, 즉 next generation gene editing이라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일명 그 크리스퍼 X 시스템이라는 것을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아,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로 targeting하는 유전자를 낙아웃 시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외에 편집과 관련한 치료제를 개발하는 건 모두 다 이 크리스퍼 X라는 시스템으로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유전자 가위로 커팅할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이제 확률이 높은 유전자 가위로 커팅을 하게 되고, 또 빔 테라퓨틱스 같이 base를 editing 해야 되는 그런 치료제 개발은 base editing으로 대응하는 것이 맞다라고 하고 있고, 전체 유전자를 통째로 편집해야 되는 부분은 prime editing 같이 편집기를 가지고 하는 것이 유용하다라는 그런 각자의 기술마다 맞는 치료제 개발 영역이 있다라는 점을 분리해서 설명을 했다라는 점을 우리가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엑사셀이라는 세계 첫 유전자 가위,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 치료제를 상업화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크리스퍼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